치매 원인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알츠하이머병. 근본적인 치료법은 아직 없습니다. 자, 이 난치병을 수술이나 약을 쓰는 게 아닌 특정한 빛을 쏘여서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이 확인됐습니다. 전예지 기자입니다.
최근 병원에선 특정 파장의 인공빛을 다양한 치료 수단으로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피부에 쏘여 대상포진, 아토피 같은 피부 질환을 개선하거나 생체시계 회복과 비타민 D 합성을 유도해 우울증 치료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빛이 난치성 알츠하이머 치매에도 치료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MIT 연구팀은 먼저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쥐의 뇌 속에 광섬유를 넣어 초당 40번 깜빡이는 감마파 빛을 쐈습니다. 뇌신경이 활성화되고 면역세포도 왕성해지면서 알츠하이머병 원인 물질인 베타아밀로이드가 줄어든 게 확인됐습니다. 다음엔 외부에서 같은 감마파 빛을 하루 1시간씩 일주일 동안 깜빡거려 쥐의 눈을 통해 뇌신경을 자극해봤습니다.
Gamma flickering light treatment was used in older Alzheimer's mice with toxic levels of the plaque levels to remain low.
베타아밀로이드가 뭉쳐진 덩어리들이 쪼그라들면서 전체적인 수치가 최대 60%까지 줄어들었습니다.
The flickering light treatment had to be given over several days versus hours.
증상 완화나 지연을 넘어 빛으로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연구진은 설명했습니다.
To this end, Linghui Tsai and her team
약물을 복용하거나 주입하지 않고도 축적 자체를 이제 제거하는 것으로서 굉장히 이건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라.
is called the gamma rhythm.
감마파라는 특정 파장의 인공빛을 활용한 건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환자의 뇌파에서 유독 감마파가 비정상적으로 흐트러진다는 점에 착안한 겁니다.
Sensory information from our environment firing populations play a key role in the symptoms of the disease.
연구진은 즉각 임상시험에 착수하기 위해 미국 식품의약국 FDA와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전예지입니다.
치매 원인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알츠하이머병. 근본적인 치료법은 아직 없습니다. 자, 이 난치병을 수술이나 약을 쓰는 게 아닌 특정한 빛을 쏘여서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이 확인됐습니다. 전예지 기자입니다.
최근 병원에선 특정 파장의 인공빛을 다양한 치료 수단으로 속속 도입하고 있습니다. 피부에 쏘여 대상포진, 아토피 같은 피부 질환을 개선하거나 생체시계 회복과 비타민 D 합성을 유도해 우울증 치료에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빛이 난치성 알츠하이머 치매에도 치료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MIT 연구팀은 먼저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쥐의 뇌 속에 광섬유를 넣어 초당 40번 깜빡이는 감마파 빛을 쐈습니다. 뇌신경이 활성화되고 면역세포도 왕성해지면서 알츠하이머병 원인 물질인 베타아밀로이드가 줄어든 게 확인됐습니다. 다음엔 외부에서 같은 감마파 빛을 하루 1시간씩 일주일 동안 깜빡거려 쥐의 눈을 통해 뇌신경을 자극해봤습니다.
Gamma flickering light treatment was used in
베타 아밀로이드가 뭉쳐진 덩어리들이 쪼그라들면서 전체적인 수치가 최대 60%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증상 완화나 지연을 넘어 빛으로 알츠하이머병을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연구진은 설명했습니다.
약물을 복용하거나 주입하지 않고도 축적 자체를 이제 제거하는 것으로서 굉장히 이건 근본적인 치료 방법이라고.
감마파라는 특정 파장의 인공빛을 활용한 건 알츠하이머병에 걸린 환자의 뇌파에서 유독 감마파가 비정상적으로 흐트러진다는 점에 착안한 겁니다. 연구진은 즉각 임상시험에 착수하기 위해 미국 식품의약국 FDA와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전예지입니다.
LED 광선이 대상포진을 비롯해 여드름, 아토피 등 각종 피부질환 치료에 쓰이고 있습니다. 빛의 색깔에 따라 효과도 다르다는데요. 정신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내 한 대학병원이 LED 빛으로 피부 질환 환자를 치료하는 모습입니다. 심한 통증과 염증을 동반하는 대상포진 환자 28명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LED 빛을 쬐게 했습니다. 3주 뒤 빛 치료를 받은 환자의 상처 부위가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염증의 회복 속도가 20%가량 빨라졌고 통증은 30% 이상 줄었습니다. 아토피와 여드름에도 일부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진물이나 이런 것도 쉽게 약보다는 빨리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동물 실험 결과 LED 빛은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세포의 에너지원인 미토콘드리아를 활성화시켜 피부 재생을 도왔다고 연구진은 말합니다.
혈류 흐름을 정상화시켜서 통증 자체를 완화시켜주는 기전도 있고 염증 자체의 생성을 억제시켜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색깔별로 빛의 효능도 달랐습니다. 붉은 빛은 세포 재생 그리고 통증과 염증 억제, 파란 빛은 살균 효과가 커 여드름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어깨나 허리, 다리, 무릎, 발목 등 모든 관절 환자들한테 사용을 하고 탈모 피부 질환에도 활용을 합니다. 이렇게 광범위하게 사용하는 이유는 통증 완화와 염증 제거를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간편하고 가볍고 안전하고 효과는 만족스럽습니다. 저출력 레이저기가 혈액순환을 시켜서 조직을 활성화하고 염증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관절염 앓은 지 한 3년이 넘었습니다. 증상은 밤에 잘 때 이렇게 쥐가 내려서 잘 수가 없었고요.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기계에 기름이 없어서 삐그덕 소리 나는 것처럼 이렇게 계속 그런 소리가 나면서 굉장히 아파서 계단을 오르내리지를 못했어요.
일단
네, 레이저는 크게 고출력과 저출력 레이저로 나누고 있는데요. 저출력 레이저는 650나노미터 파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저출력 레이저는 이미 40년 전부터 전 세계 의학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었고요. 염증 제거, 세포 활성화 등에 응용돼서 여러 가지 질병을 치료하는 데 사용되고 있습니다.
식약청 허가에 관련 특허까지 획득한 상태.
402개의 저출력 레이저를 사용하여 만든 저희 제품은 식약청에서 인정한 2개의 대학병원에서 임상실험을 거쳐서 5가지 항목 평균 81%의 치료 효과를 나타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식약청에서는 슬관절 퇴행성 관절염 치료용 의료기기로 허가를 내주었고, 특허청에서는 실용신안 등록 특허를 통해서 관절염 통증 완화 및 치료기로 허가를 내줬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또한 특허청에서 인정한 100대 우수 제품 중에 대상을 선정하게 된 제품이 바로 저희 제품입니다. 저출력 레이저 402개를 사용하고 있는 저희 제품은 의료계뿐만이 아니라 가정에서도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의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402개의 저출력 레이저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치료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허리라든가 어깨, 무릎, 또 다양한 관절 부위뿐만이 아니라 저출력 레이저가 갖고 있는 특징이 염증 제거라든가 세포 활성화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여러 분야를 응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손을 이렇게 어디다 기대고 해요. 이게 너무나도 어깨가 아프니까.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고 여기다 올려놓고 했더니 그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어깨 아프신 분들 있으면 권하고 싶어요.
저희 제품 다른 의료기와 달리 식약처로부터 슬관절 퇴행성 관절염 치료용 의료기로 공식적으로 허가받은 제품입니다. 지난 8년간 국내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인해서 이제 FDA와 CE 등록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유럽 및 미주 전 세계로 수출을 통해서 국위선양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자랑이 되는 제품으로 성장시키도록 하겠습니다.